아따, 크다.
아우, 월척이다, 월척. 별거 없어. 천천히.
아,
작은 발이다.
작은 발이야, 작은 발이. 작은 발이야.
아, 진짜 이상하다. 밑으로만 박는 거 보나, 이거.
작은 발이라니까. 아까 작은 거 보면 있어.
어.
천천히 기다려. 기다려. 앞으로 가만히 있어. 이렇게 심해도 안 돼.
일리 와봐, 영민아, 줄 잡아줘.
이리 와, 너 뭐해?
아니, 뜰채 가져와야지.
아이씨.
뜰채 있어야지, 뜰채.
아이고, 줄 걸어와 버렸다. 누구 거? 누구 거 걸어와. 아, 살살 감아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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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꽂아, 빨리. 오, 요. 땡겨, 빨리. 이걸로. 하나씩. 아니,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안 들어?
반대로. 빨리, 빨리. 동석이 형, 감아봐. 감으라고요? 다, 둘 다 감아봐요.
감아봐요.
땡기라니까? 아우, 땡겨. 아, 빨리. 던져. 어우, 앞으로, 그렇지. 그렇지, 땡겨. 어우, 빠가, 빠가. 어우, 작은 발이요.
진짜로?
우와.
작은 발
참돔, 빠가, 참돔이야, 참돔.
참돔, 참돔. 어. <laughs> 오, 이 좋아.
빨리 타.
와, 아따.
동석이 형, 타. 어때? 깜짝.
오, 야, 부러졌다, 부러졌어.
오. 우와.
오, 예. 우,
이리 와, 이거 들러가지고 멋있게 촬영하네.
됐어. 이거 어떻게 들어? 무거워 죽겠어.
아니, 들러야지.
아이씨. 야, 야, 됐어, 됐어.
아따.
아이,
아이, 됐어, 됐어.
들러란.